왜냐면 5개의 숫자가 있어, 얘들아. 근데 나열을 할 건데 1, 2, 3, 4, 5가 있고 이웃한 두 장의 카드 중에 왼쪽에 적힌 수가 오른쪽 카드 수보다 큰 경우가 한 번만 나타나야 된대. 그럼 여기 지금 예를 들었잖아. 뭐야? 얘들아, 1, 2, 4, 3. 여기 있지, 얘들아. 여기 4, 3 이 뭐야, 얘들아. 여기가 4가 더 크잖아, 3보다. 요 경우 딱 하나고 그 다음은 3, 5, 1, 2, 4. 어때요? 멀쩡하죠? 얘네들은 점점점 점차적으로 커진 거야. 그러니까 얘 요거 한 번만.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경우의 수가 이게 여기 지금 왼쪽에 적힌 수가 오른쪽보다 큰 경우 한 번만 나타낼 확률을 구하라고 했거든요. 그럼 이제 선생님이 첫 번째로 일일이 다 구했거든. 선생님이 일일이 어떻게 다 구했냐면 한번 보여줄게. 봐봐, 얘들아. 일일이 다 한 게 뭐였냐면 첫 번째로 2랑 1이 이렇게 붙었어. 그럼 남은 수가 뭐냐면 3, 4, 5거든. 근데 3, 4, 5니까 이렇게 딱 경우에서 딱 한 가지잖아, 이렇게. 왜냐면 얘들아 이렇게 생각하면 돼. 2에서 1, 그 다음 3, 4, 5 이렇게 간 거야. 2, 1, 3, 4, 5 뭐 이런 식으로 간 패턴인 거지. 여기 한 번만, 딱 한 번만 이제 값이 왼쪽에서 오른쪽 갈 때 작아지고 그 외에는 계속 쭉 커진 거야. 이런 느낌으로. 그럼 또 누구 할까요, 선생님이? 여기 지금 3하고 1을 해봤어. 그럼 3하고 1 하면요, 어떻게 가능하냐면 여기는 2, 4, 5야. 근데 3하고 1일 때 2, 4, 5만 이렇게만 되나? 아니더라고. 또 있어. 어떻게? 얘들아 이거 지금 일일이 다 하고 있다고. 다 하는 거라고. 좀 힘들지만 다 하는 경우 다 보여줄게요. 3, 1, 여기가 2여도 되죠. 이렇게. 이해가요? 왜냐면 2, 3 올라갔고 3, 1 내려갔고 1, 4, 5 올라갔고 그러니까 맞는 거지. 위에서 내려간 게 딱 하나니까 이렇게 된 거지. 그 다음 선생님 누구를 했냐면 3, 2를 했어. 3, 2. 그 다음 누구 했다고? 3, 2. 3, 2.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누구 남냐면 1, 1은 무조건 앞에 있어야 돼. 그리고 누구 남아? 4랑 5 남거든. 그럼 1, 3 올라갔고 2, 4, 5 올라갔고 3, 2만 내려갔으니까 괜찮아. 더 이상 만들어 보면 없어. 더 이상 이게 4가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이렇게 돼요, 안 돼요? 이렇게. 이거 돼요, 안 돼요? 1, 4 다시 작아지고 작아지고 안 돼, 얘들아. 이런 거 안 되는 거야. 이게 딱 한 가지인 거야. 이렇게 이렇게 딱 한 가지. 그럼 이제 3, 2로 갔고 그 다음 뭐 할까? 이제 4, 1로 갔어. 4, 1. 4, 1. 4, 1. 그럼 어떻게 하죠, 여러분? 여기 2, 3, 5. 오케이. 근데 여기 뭐야? 또 뭐도 돼? 얘들아, 뭐도 돼? 여기 2가 와도 되잖아. 이렇게. 이것도 되잖아. 또 뭐도 돼?
2, 3, 5도 되죠? 이렇게. 4, 1은 이렇게 세 가지가 되대. 왜냐면 이게 점점 올라갔고 점점 올라가고 얘만 딱 내려갔으니까. 오케이. 그 다음 4, 2. 4, 2. 그럼 1은 무조건 앞에 있어야 된다고. 그리고 뭐죠? 여기 지금 3, 5. 또 가능한가요? 또 가능하네. 어떻게 가능해요? 4, 2 하고 1, 3, 5 가능하잖아. 1, 3, 4 올라갔고 4, 2 내려갔고 2, 5 올라갔고. 오케이. 더 이상 있어요? 없어요? 5가 여기로 갈 수는 없죠? 안 돼요. 더 이상 끝. 그 다음 4, 3. 4, 3은요? 어떻게 돼요? 1 여기 있어야 되고 2가 여기 있을 수는 없어요. 왜냐면 3이 있어서 여기 1, 2, 그 다음 5. 더 이상은 안 만들어져요. 그럼 4, 3까지 왔어. 그럼 이제 누구 할까요? 5, 1 하는 거야. 5, 1. 5, 1. 5, 1 할게요. 그럼 뭐죠 여기? 2, 3, 4. 오케이. 또 모두 가능해요. 5, 1. 2, 3, 4. 또 모두 가능해요. 5, 1. 2, 3, 4. 이렇게 가능하잖아. 맞나? 이게 되나요? 근데 여기 지금 잘 봐. 5, 1이 되는 게 되게 많아. 좀 힘들어. 5, 1이. 신경을 써야 돼. 여기 지금 앞에 하나만 오는 거 2 말고 또 누구도 되냐면 3만 오고 2, 4도 돼. 그럼 4만 온 것도 돼. 와, 씨, 짜증나네. 개수 세는 거 어렵죠, 여러분. 여기 2, 3 이렇게도 돼. 그럼 두 개 오는 것도 또 되는 거 없나? 두 개 되는 거? 아까 여기 지금 2, 3인데 2, 4 여기 3 놓고 왜? 5, 1이니까 얘도 돼. 끝인가요? 모두 될까요? 2, 3, 4, 5, 1도 돼요. 이렇게. 근데 여기 지금 아까 여기 지금 요거 하기 전에 하나 더. 모두 돼. 아이고, 이거 일일이 다 세는 게 쉬운 게 아니죠. 보니까 3, 4, 2도 돼. 이렇게. 그러니까 2, 3, 2, 4, 3, 4 이렇게 다 됐지. 5, 1로 되는 게 되게 많네요. 자, 그럼 5, 2면요? 1, 3, 4. 또 모두 가능하죠? 5, 2, 1, 3, 4. 오케이. 5, 2에 뭐죠? 1, 3, 4. 가능하죠. 1, 3, 4 하기 전에 이것도 보여줄게. 뭘 보여줘? 뭘 보여줘? 1, 4도 되잖아. 1, 4, 3도 되잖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5, 2 이렇게. 얘도 가능하죠. 그럼 끝인가요? 5, 3은요? 5, 3은 어떻게 될까요? 1, 2, 4 이렇게 가능합니다. 5, 3 끝났나요? 아니요. 1, 2, 4도 가능해요. 쭈르륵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렇게. 쭈르륵 올라가고 내려갔다가 쭉 올라가고. 마지막 이제 뭐 남았어요? 5, 4 남았거든요. 5, 4면요. 1, 2, 3. 1, 2, 3, 5, 4. 더 이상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개수 세주시면 3개, 여기까지 4개, 여기까지 3개, 여기까지 3개, 여기 5, 1로 시작한 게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8개, 여기까지 8개, 하나, 둘, 셋, 넷, 4개, 여기 2개, 여기 1개. 그럼 다 더해주면 7, 10, 18, 22, 23, 24인가? 여기 하나 빼먹었다. 아우, 이게 직접 세면 이렇게 어려워. 4, 1. 여기 지금 뭐가 있냐면 2, 5가 빼먹었어. 2, 5. 2, 5, 3. 이렇게 하나 더. 여기 지금 하나 더 있어. 4개. 그래서 다 더해주시면 26개. 다 더해주시면 분자가 26개 나와요. 분자가 26개. 그리고 분모는 뭐죠? 분모는 뭐예요? 5팩 아니에요? 5팩? 5개니까 120까지. 그래서 둘이 나누기 하니까 정답이 2번이 되죠. 이게 첫 번째 풀이야. 일일이 다 구한 거야. 근데 여기 지금 아까 이거 하나 이런 식으로 빼먹을 수 있어서 조금 힘들었죠. 두 번째로 풀어볼게. 자, 이제 두 번째로 <clears throat> 5개 수를 나열할 건데 여러분들 이걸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요 경계가 되는 거에서 경계가 되는 거를 따로 조금 봐봐. 이제 방금 일일이 나열을 해봤으니까 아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 지금 여기 수에서 뭐 했냐면 수가 역전이 됐잖아. 그죠? 그러니까 계속 올라가다가 쭉 내려오고 다시 올라가는 패턴을 이뤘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이 네 가지 패턴에서 어디서 역전이 되냐, 여기서 문제가 여기서 커졌다 작아지냐, 여기서 커졌다 작아지냐, 여기서 커졌다 작아지냐, 여기서 커졌다 작아지냐를 선생님이 이렇게 표시를 한 거예요. 이렇게. 그럼 만약에 첫 번째 경우 여기야, 여기서 커졌다가 작아진 거라고 생각을 해보시라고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5개 중에 한 개를 뽑아. 예를 들어서 뭐 3을 뽑았어.
그러면 이제 남은 수가 뭐야? 1, 2, 4, 5인데 1, 2, 4, 5인데 역전이 돼야 되니까 그러면 다섯 개 중에 하나를 넣으면 얘네들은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저절로 무조건 뭐가 되는 거야. 여기가 1하고 2하고 4하고 5가 돼야지 여기서 쭉 작아졌다가 계속 쭉 올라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하나를 고르면 여기는 자동적으로 순서가 정해진다고요. 차례대로 올라가는 패턴이어야 돼. 왜? 여기서 역전된다고 생각을 했으니까 순서를. 그러니까 5C1인 거예요. 근데 조심해야 되는 게 하나 있어. 뭐요? 여기다가 내가 만약에 1 했는데 그럼 여기 2, 3, 4, 5가 돼버릴 수 있거든? 그럼 이건 차례로 쭉 올라가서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 빼줘야 돼요. 하나. 빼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가지수가 얘들아 4가지인 거예요. 여기서 하나, 다섯 개 중에 아무거나 하나를 넣으면 여기서 역전이니까 이렇게 돼서 이렇게 쭉 올라가는 패턴이라고. 방금 봤잖아. 너네가 2를 뽑으면 여기는 무조건 1, 3, 4, 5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고, 여기다가 너네가 3을 뽑으면 방금 봤지만 뭐 해야 되는 거야? 여기가 1, 2, 4, 5 이렇게 돼야 되는 거고, 응? 그렇잖아요, 여러분. 여기가 4를 뽑으면, 여기 4 뽑으면 여기는 무조건 1, 2, 3, 5 이렇게 뽑혀야 되는 거야. 무조건 순서가 이렇게 돼야 되는 거라고, 얘들아. 그래서 이제 총 5가지인데 그 중에 1, 2, 3, 4, 5는 빼야 되니까 4가지라고. 그럼 두 번째, 여기서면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여기를 앞에 두 개를 고르는 거야, 너네가 앞에 두 개를. 예를 들어서 어떻게? 봐봐. 예를 들어서 어떻게 하면 돼? 쌤 왜 이러냐 자꾸. 단축키가. 왜 이래 자꾸 나. 아저씨. 어떻게 된다고? 다섯 개 중에 니네가 두 개를 짜서 뽑아봐. 예를 들어서 이렇게 3, 4를 했어. 예를 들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남아있는 수가 누구예요? 이제 1, 2, 5인데요. 순서가 무조건 여기 1, 2, 5가 될 수밖에 없잖아. 왜냐면 올라갔다 내려가는 지점이 여긴 거니까 딱 하나니까. 그러니까 여긴 더 이상 안 세도 돼. 근데 얘도 조심해야지. 하나 빼야 돼. 뭐? 너네가 1, 2를 써서 여기 3, 4, 5 나오는 거. 그 경우는 또 빼줘야 돼. 하나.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죠. 그럼 뭐죠? 5, 4, 이렇게 9가지인가요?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여기 지점에서 역전이 되면요. 그건 뭐야? 5C3이지. 너네가 서로 다른 세 개에서 순서 안 따지고 세 개를 뽑아. 그럼 세 개를 뽑는데 여기다 적을 때는 어떻게 되는 거야? 순서가 정해져 있잖아. 예를 들어서 너네가 뭐 2, 3, 4를 뽑았어요. 2, 3, 4를 뽑으면 2, 3, 4를 순서대로 이렇게 적고 여기서 작아져야 되는데 남은 수가 누군데 1하고 5거든. 그럼 무조건 1하고 5를 쓸 수밖에 없는 거지. 이렇게. 그러니까 뒤에는 딱히 뭐 할 필요 없지. 대신 뭐 또 얘도 뭘 빼줘?
1, 2, 3 쓴 거. 1, 2, 3 쓰면 또 4, 5 되니까 그 경우 또 한 가지 빼줘야지. 이렇게. 얘도 9가지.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여기서 만약에 역전이 되면요. 어떻게 되는 거죠? 여기서 역전이 되면 5C 4인 거죠. 서로 다른 5개에서 너네가 순서 따져서 여기 뽑아. 여기 2, 3, 4, 5. 적을 때는 무조건 어떻게 순서가 정해져 있어. 여기 올라가는 패턴으로 여기서 내려가야 되니까 1 하나 딱 남은 거니까. 얘도 뭐? 얘도 또 1, 2, 3, 4 뽑아서 5 나오는 그 경우 딱 한 개 제외해야 되니까 하나 빼는 거지. 그럼 네 가지인 거지. 그래서 어떻게? 요걸 다 더해줘. 다 더해주니까 몇이야 여러분? 26가지인 거지. 아, 그래서 분모는 아까 똑같지 여러분? 뭐였죠 여러분? 5 factorial 120. 이제 120분의 뭐? 숫자를 왜 이렇게 못 쓰냐? 120. 120분의 26 하니까 답은 똑같이 60분의 13. 이렇게 공식화로 풀려요.